옥순이가 존심이 상해, 상하기는 했죠. 근데 계속 얘기를 듣고 정신줄을 바로 붙잡아요. 내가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지. 이 천하의 옥순이가, 어, 이 천하의 옥순이가 여기에서 무너지면 안 된다. 멘탈을 바로 부여잡고 정신을 바로, 존심을 바로 세우죠. 나의 존심이 여기에서 깨지면 안 된다. 바로 얘기를 하잖아요. 아, 사실은 나의 원픽은 음, 영수님이 아니고 영호님이었어. 근데 영호님이 나한테 와주지 않아가지고 그래서 내가 그냥 아, 안 와? 그러면 나도 됐어. 그러고 그냥 안 만나려고 했어. 그랬는데 영호님이 오늘 아침에 나한테 와가지고 좋다고 고백을 했거든. 근데 영수님이랑 약속한 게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내가 여기 온 거거든. 그러니까 뭐 영수님도 나는 약속 지키려고 여기 그냥 온 거니까 별 의미 두지 말고 영수님도 그런 관계적인 그런 약속 영수님까지 지키려고 생각하지 마. 뭐 그, 굳이 그럴 필요 없어. 막 이러면서 어, 쿨러의 빙의가 돼가지고 말을 하더라고요. 어, 굳이 그럴 필요 없어. 뭐 나도 네 좋아서 온 거 아니야. 아, 의리야, 의리. 의리, 의리. 나는 나는 의리야, 의리. 어, 영호님이 좋은데 영호님이 나한테 안 온다고 하니까 버리려고 그랬거든? 근데 오늘 고백하더라고. 근데 너하고 의리가 있어서 나온 것 뿐이야. 아, 그러니까는 그냥 뭐 네가 다 안 좋아해도 나는 상관없어. 어, 그냥 너, 너 따위 버리면 돼. 그러니까는 너 뭐 나하고 약속 같은 거 집어치우고 그냥 뭐 별로 미안하지 않아도 돼. 이러면서 이제 버려진 나의 존심을 바로 이제 주워서 챙기더라고요. 정신을 바로 부여잡자마자 나의 이제 박살난 존심들, 바닥에 버려진 존심들을 바로 이제 주워 담더라고. 주워 담고서 이제 바로 이제 영수에게 집어 던지잖아. 그 존심들을 집어 던져버려요. 어. 아, 이렇게 해야 내가 이제 여, 영호님한테 가서도 할 말이 생기잖아요. 내가 선택했다가 가서 차, 내가 가서 까였어요. 아니, 정신이 오락가락하던 분이더라고요. 막 이러면서 오히려 영수를, 어, 이렇게 나를 대하는 영수를 이제 호러 새끼로 만들어 버리는 거지. 아, 영수가 난감해 하잖아. 아, 아니, 그게 아니고, 어, 바로 이거죠. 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음, 바로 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이러면서 이제 영수를 조지는 거지. 음. 아, 그럼 말을 하지 말았어야지. 그럼 영수님 선택 안 했죠. 아, 기분, 기분 되게, 기분 되게 나쁘네. 막 이러면서 이제 영수를 역습을 해버리잖아, 옥순이가. 박살났던 존심 바로 주워 담아가지고 이제 바로 던져버리잖아, 영수한테. 옥순이가 이지방이에요. 최고입니다. <laughs> 응. 존심이, 진짜 존심 같은 거 상해, 상하는 거 저 별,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 그거 보면서 와, 옥순이 최고다.